자, 오늘 미친듯이 좋은 경기 있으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승부랑 초강승부 다 있어요. 자, 전재산 걸어도 될 정도로 초강승부 있으니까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축구, 야구, 배구, 농구 다 있어요. 축, 야, 배, 농. 그렇기 때문에 제게 문의하시면 되고, 모든 경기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 유튜브 댓글란에 카톡 오픈 채팅 링크를 클릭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이렇게 뭐 근거 자료부터 해갖고 수학적인 메리트값 분석, 뭐 100배짜리 초고배당 등등 다양하게 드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강승부, 오늘 초강승부랑 초고배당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축구 경기부터 시작할게요. 일단 메가서랑 뉴캐슬 제츠 경기인데요. 이건 A리그라고 써있지만 호주리그라고 보시면 돼요. 호주리그. 근데 자, 이거 엄청 좋아 보여요. 일단 호주 축구리그를 제가 이렇게 좋게 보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하지만 이 매치업은 강승부를 가도 될 정도로 좋습니다. 일단 홈팀인 메가서는 크로아티아 출신인 야코리시 선수를 비롯해서 선수 영입을 가장 잘한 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새로 영입한 야코리시랑 또 기존에 잘하고 있던 우스콕, 그 다음에 홀먼 등의 조합이면은 뉴캐슬 제츠 정도면 신나게 두들겨 팰 수 있어요. 예, 뉴캐슬 제츠는 직전 경기에 그 상대팀이 퇴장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비등비등하거나 자기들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메가소가 홈에서 또 유난히 강하거든요. 원정에서 유난히 약하고 홈에서 미친듯이 강한 팀이에요. 예, 승격팀이기도 하고 원래 2부였다가 1부로 올라온 다음에 그런 특징을 갖고 있죠. 그래서 메가소가 저는 이거 일반승은 그냥 공짜고 마행까지도 가능하다. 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마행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만요. 목이 너무 아픈데 제가 말이 좀 꼬여도 양해를 좀 해주세요. 제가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에요. 저는 호구 구제운동으로 하는 겁니다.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들, 아프리카TV의 뭐 그런 분석판이 엄청 더러워요. 예, 그리고 유튜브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도 마찬가지고 제가 그런 애들이 사적인 술자리에서 술이나 처마시고 서로, 모르시죠? 아프리카 분석 BJ들하고 운영자들하고 우덜식 운영자들하고 사적인 그 뒤풀이 자리에서 술이나 처마시고 서로 뭐 생일 선물이나 사적으로 주고받고 참 더러워요. 그리고 자기들이 싫어하는 사람 생방송 중에 뭐 카톡 운영자한테 보내갖고 누구 정지시켜달라, 제재해달라 뭐 이런 소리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솔직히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이잖아. 근데 처자식 있는 아재들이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그러니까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조금 내가지고 그걸로 처자식들 치킨 한 마리 맛있는 거 하나 더 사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좋은 옷 한 벌 더 사입히고. 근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아재들을 피 빨아먹고 별풍선 빨아먹는 양아치 분석 BJ들이 엮여서 시작한 일입니다. 자, 남자 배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카드 승 보시면 되겠는데요. 저 이거 너무 좋아 보여요. 그냥 개꿀이에요. 자, 손해보험은 지금 비에나 말고는 쓸 애가 없어요. 얘는 지금 쓸 애가 없어. 비에나 하나 빼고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비에나도 범실이 너무 많고 집중을 못하고 있어요. 심지어 손해보험 감독 그만뒀죠. 예. 손해보험 감독 그만뒀어. 왜? 공황장애라는 이유로 그만뒀는데 전세계 최초입니다. 배구 역사상 감독이 공황장애 핑계대고 런 해버린 건 처음이에요. 얼마나 선수들이 답이 없다고 느꼈으면 런을 했겠어.
자, 우리카드가 직전 경기 패배하긴 했지만 풀세트 접전을 펼쳤고요. 강팀을 상대로 풀세트 접전을 펼쳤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호재로 봐야 됩니다. 뭐 손해보험은 그냥 가볍게 발렸고, 뭐 어쨌든 우리카드의 센터진은 속공 도사들이 되어 있고, 예, 연습을 잘한 거죠. 그리고 용병도 뭐 알리나 아히나 둘 다 반값 이상을 해주고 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 공격 루트가 무궁무진합니다. 무궁무진해. 뭐 속공부터 해갖고 그냥 알리가 뭐 블로킹으로 찍어도 되고, 아이가 미친 듯한 타점으로 그냥 위에서 그냥 찍어 누르면 절대 못 막아요. 그래서 공격 루트가 많은 우리카드랑 비에나 하나밖에 없어. 황경민은 안 돼. 공격 성공률이 완전 바닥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거는 비에나 vs 우리카드야. 비에나 vs 우리카드. 비에나 혼자 이길 수 있다고? 절대. 집중력이 바닥이기 때문에 절대 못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카드 승 가시면 되겠어요. 간단하죠. 자, 페퍼저축은행하고 정관장 경기입니다. 이것도 아무리 그래도 페퍼 반대로 가는 게 맞죠. 아무리 그래도 페퍼 반대로 가는 게 맞지. 맞잖아. 페퍼저축은행은 박정아라는 희대의 사기꾼이 있죠. 예, 연봉은 제일 많이 쳐받으면서 성격은 제일 안 좋고 인성도 안 좋고 실력도 개 바닥. 맨날 지가 잘못하고 인상 팍팍 쓰면서 분위기만 텐창내는, 안 좋게 만드는 그런 박정아라는 희대의 사기꾼이 있고, 정관장은 부키치와 메가 둘 다 공격력이 강한 용병이고 센터진도 나쁘지가 않죠. 정호영도 그렇고. 자, 유일한 변수는 내가 항상 강조했듯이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그 페퍼저축은행의 중국 용병 장위 선수가 페퍼의 필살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위가 미쳐서 날뛰면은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몰라. 또 여자 경기는 아시잖아. 여자 경기는 그냥 거르는 게 맞아 사실은. 근데 굳이 가고 싶으면 정관장 가라는 거지. 여자 경기는 농구 경기든 배구 경기든 축구 경기든 그냥 거르는 게 맞아요 솔직히. 여자애들은 뭐 지 기분대로 하잖아. 어떤 책임감이나 이런 게 부족해. 아무래도 여자라는 동물 자체가. 그래서 지 기분대로 하기 때문에 기복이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참고만 그냥 하시면 되겠어요. 참고만 하십시오. 이해가시죠? 그리고 자, 농구 경기. 농구 경기 분석 좀 해드리겠습니다. KCC랑 현대모비스 경기부터 해드릴게요. KCC랑 현대모비스는요, 일단 울산 모비스 승에다가 저는 마인까지도 가능하다. 운이 좋으면. 자, 왜냐하면 일단 KCC는 허웅, 최준용, 송교창 3명이 결장하는 게 너무 큽니다. 볼 handler가 없기 때문에 이승현하고 버튼이 다 하고 있어요. 어시스트까지. 원래는 가드가 해줘야 되잖아. 맞잖아. 근데 쓸만한 가드가 한 명도 없다는 게 KCC의 가장 큰 약점이고요. 지금 모비스가 소노에 졌어요. 직전 경기 큰 점수차로. 근데 그건 그냥 소노의 이정현이 미친 날이었죠. 모비스도 포워드가 좋지 가드가 좋은 팀은 아니거든요. 가드 수비가 약한데 이정현이 뭐 그 수비를 뚫고 43점을 넣는 건 뭐 이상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KCC는 좋은 가드가 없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상성상 모비스의 지금 상태로는 최악입니다. 예, 지금 허웅도 없고 최준용도 없기 때문에 숀롱, 예, 모비스의 숀롱 선수랑 프림 선수를 적절히 바꿔서 써주면 감독이 이상한 짓만 안 하면 용병 대결에서도 압승이죠. 왜냐면 KCC는 윌리엄스 선수가 있긴 한데 허수아비이기 때문에 버튼 선수 하나에만 의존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모비스 승을 가는 게 맞고요. 자, KT랑 SK 경기는 그냥 SK 일반승만 가시면 되겠어요. 왜냐면 일단 SK는 끈질김의 대명사입니다. 끈질김. 그리고 심판의 콜도 사실 SK한테 아직도 유리하게 불어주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농구가 KBL이잖아. 알지? 근데 SKBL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SK한테 유리한 콜을 불어주는 게 맞잖아. 아직까지 그래요. 그리고 스크는 지금 힉스를 안 쓰고 원희만 40분 동안 쓰고 있는데 부상이 아니에요. 그냥 전략적으로 원희를 40분 쓰는 거야. 더 잘하니까. 네, 승리에 대한 의지가 그만큼 강하다는 거지. 전희철 감독이. 자, 일단 콜이 하드콜로 바뀌었고 SK에게 유리하게 불리기 때문에 오재현 선수가 KT의 허훈 선수를 충분히 지워줄 수 있고요. 또 KT 용병의 수비력이 너무 안 좋아요. 약해요. 그래서 SK의 원희를 막을 가능성이 없어요. 예, 낮은 게 아니라 없어. 그래서 KT는 지금 하윤기가 없는 거. KT는 지금 하윤기 선수가 이탈했잖아요. 부상으로. 그게 너무 큰 악재입니다. 하윤기가 있어야 상성상 SK에 유리한 게 하나라도 있는데 그게 없다는 거야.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거는 현대 모비스 승, 마엔, 그다음 SK 일반승. 근데 일반승 확률이 뭐가 더 높냐? 그럼 저는 SK 일반승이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예, 모비스는 완전히 개 바르거나 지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서 제가 마엔까지 본 거예요. 예, 모비스가 더 이길 확률이 높다는 게 아니에요. SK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삼성하고 기아 경기인데요. 이건 야구 경기죠. 자, 이거 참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또 우리나라 야구 경기가 제일 재밌잖아. 또 이거는 승패로 접근하지 말고 오버로 가는 게 맞아요. 예, 승패로 접근하지 말고 오버로 가는 게 맞는데 굳이 승패를 가고 싶으면 삼성 역배승이나 프렌으로 가시는 게 맞아요. 근데 언더오버로 접근하는 게 더 합리적입니다. 자, 왜냐면은 일단 선발 매치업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선발 매치업을 보면은 자, 기아는 라우어, 삼성은 레이예스 선수가 나오죠. 근데 기아 선발로 나서는 라우어는 총체적 난국 그 자체입니다. 좌완 투수인데 좌타자에 더 약하고 쓸데없는 볼넷을 많이 주고 최근 폼이 바닥입니다. 예. 삼성 타선에 대한 상성도 피안타율이 4할이 넘어요. 자, 보이세요? 라우어 피안타율, 삼성 타선을 상대로 4할 3푼 8리. 최악이죠, 최악. 예, 이게 팀이야? 이게 선수야? 최악입니다. 그리고 삼성 선발 그 레이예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얘도 좀 안 좋아. 피안타율이 3할 6푼 5리인데 라우어에 비해서 좋은 거지. 라우어에 비해서 좋아. 그리고 시즌 지표도 둘 다 별로 안 좋은 편이에요. 예, 보시면 피안타율이 둘 다 안 좋죠. 근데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피안타율만 보는 건 하수다. 분석할 줄 모르는 애들이야. WHIP를 봐야 된다. WHIP이라고 해요. 이걸 WHIP.
WHIP 지표라고 하거든. 근데 이거는 피안타, 볼넷, 방어율이 다 종합적으로 고려된 수치예요. 한 이닝에 주자를 몇 명이나 출루시키는지에 대한 지표로서 피안타, 볼넷이 다 고려된 수치라서 피안타율이 라우어가 더 낮은데 이게 더 높잖아. 그거는 쓸데없는 볼넷을 많이 던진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리고 WHIP 지표가 3.1.3 이상이면 폐급 투수라고 보시면 돼요. 둘 다 못 던지는 거예요. 이것보다 낮으면 준수한 투수. 근데 라우어가 더 못 던지는 거죠. 최근 폼도 라우어가 너무 안 좋고. 근데 삼성 레이예스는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아요. 그 차이가 있어요. 둘 다 못 던지지만 레이예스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낫고 WHIP상, 그리고 최근 폼이 훨씬 더 좋다는 거. 이런 매치업은 오버를 메인으로 놓고요. 삼성 역배승이나 삼성 프렌으로 가시면 돼요. 안전빵으로 가려면 삼성 프렌. 나는 조금 모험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역배승까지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세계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아요. 이건 자유경쟁 시장과 독점 시장의 차이 때문인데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피 빨아먹으려는 그런 것도 한몫하고요. 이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에 1, 2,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하루 이틀 결과에 1일 비하면 결국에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의 인생과 시간만 낭비하게 되는 거예요. 바보처럼. 그러니까 저처럼 수학 전문가에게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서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만 유튜브 댓글란, 카톡 오픈 채팅 링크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문의하세요. 예의 바르게. 안 그러면 안 줘요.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분석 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이에요. 내가 그들이 가방끈이 짧다고 비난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할 수밖에 없는지 환경적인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이 없고요. 그들은 학교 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이 없습니다. 즉 정상적으로 양심적으로 어디에 소속돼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분석 방송하면서 여러분들께 피를 빨아먹고 별풍선 빨아먹고 하는 거예요. 제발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100배짜리 초고배당 여러 개 먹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끝까지 이 영상에 집중하세요. 진짜 프로토로 돈을 벌 수 있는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최근에 끝난 파리올림픽도 보시다시피 모든 종목 싹 다 적중했습니다. 지난 영상에 증거 영상, 분석 영상 있으니까 보셔도 됩니다. 여자 축구, 남자 배구, 남자 농구, 야구 등등 모든 종목 싹 다 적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심지어 배구 같은 경우에는 세트 스코어까지 100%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수학적인 베팅 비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야 프로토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전 이거 할 시간에 차라리 제 본업에 집중하거나 쉬거나 잠이나 처 자는 게 더 이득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안타까워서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말로 떠드는 걸 보지 말고 인증을 보십시오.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직접 적중 종이를 인증하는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자, 지난 영상을 다 보면서 팩트체크해보세요. 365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했습니다. 100배짜리 고배당을 비롯해 다양한 고배당도 항상 먹었죠. 자, 보시다시피 자, 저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 그리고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은 운영자들이랑 사석 뒤풀이에서 술이나 처 마시고 서로 생일 선물이나 주고받는 등 공사 구분을 하지 못하고 개인적인 친분을 악용하여 다른 BJ들을 공격하는 등 온갖 추잡한 짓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는 것들입니다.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런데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그런데 경기까지 안 좋습니다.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가가 오르면서 경기도 좋아져야 인플레이션이고요. 요즘처럼 물가 상승과 경기 불황 이 같이 오는 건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즉 경제학적으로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급쟁이들은 월급의 한계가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월세 내고 나면 적자로 겨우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래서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 더 사주려고 좋은 옷 한 벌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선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꽈탑, 옛날 말로 수석 1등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고 다녔습니다. 또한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유감스럽게도 그만둔 이후에도 당연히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저처럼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수학적인 능력과 지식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수학적인 메리트 배팅을 합니다. 제가 개발한 메리트 배팅 비법이라는 걸 적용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200개, 정확하게 말하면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자, 이걸 보면 배당이 동배당 기준으로 1.7배, 1.7배죠. 네, 1.7배, 1.7배 보이시죠? 원래 이게 수학적으로는 2배씩 줘야 됩니다. 예, 외국은 거의 2배에 가까운 배당을 줍니다. 뭐 1.99, 1.98 거의 2배에 가까운 배당을 주는데 한국은 1.7배밖에 안 주죠. 그 이유는 자유경쟁시장과 독점시장의 차이 때문입니다. 외국은 지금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다 그랬죠. 근데 잘 들어요. 외국은 정부가 민간기업끼리 자유롭게 서비스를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놨습니다. 독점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배당을 비롯한 서비스가 합리적으로 좋아지는데 반해 한국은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조금이라도 피 빨아먹기 위해 정부가 베팅 시스템 자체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203개 국가 중에 가장 배당이 낮고 베팅할 수 있는 경기 수도 가장 적고 심지어 베팅할 수 있는 시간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짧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 한국에서는 프로토로 돈을 딸 수 없는 건가요? 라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자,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이렇게 우상향시킬 수 있는 메리트 베팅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메리트 베팅이란 무엇이냐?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은 전문가가 아니라 못 알아듣겠지만 확률과 배당을 편척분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자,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런 수학적인 개념까지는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의 언어로 설명해드리고 이렇게 조합도 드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디테일하게 베팅 방식을 알려드려요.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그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진짜 진솔한 이야기를 하자면 대한민국에서 분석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입니다. 내가 그들이 가방끈이 짧다고 단순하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환경적인 설명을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도 없고 학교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도 없습니다. 즉, 양심적이고 정상적으로 회사에 취직하거나 자영업을 해서 돈 벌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분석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별풍선을 빨고 피를 빠는 겁니다. 그런 양아치 분석 BJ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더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입니다. 자존심 부리지 말고 인정하세요. 절대 자존심 부리지 마세요. 인정하는 데서 발전의 시작의 첫걸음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절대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지 않습니다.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은 다 사기꾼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뜯어먹을 게 있고 빨아먹을 게 있으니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겁니다. 난 여러분들한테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절대 달콤한 소리 하지 않습니다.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대신 진실과 진정성만 있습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으신 분들은 다들 제 진정성을 알아보십니다. 저 사람, 저 사람 진짜 스스로 당당하고 자신 있으니까 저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거다 하고요. 자, 수익 내면서 즐기고 싶다면 제게 문의하십시오. 유튜브 댓글란이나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솔직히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입니다. 인생 짬밥 있으신 분들 다 알아듣습니다. 더 이상 프로토 적자 인생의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자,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방식으로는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귀중하고 소중한 인생과 시간을 그냥 갖다 버리고 있는 거예요. 바보처럼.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건실하고 좀 즐거운 마인드를 갖고 건전한 마인드를 갖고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답장하지 않습니다. 예, 링크로 겸손하게 제게 성함과 여러분들의 연락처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aughs> 전재산 다 가라 그랬습니다. 당연히 초강승부, 그냥 강승부 아닙니다. 초강승부 전재산 배팅 적중했습니다. 카라바흐 오버, 토트넘 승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복권방 기계 고장날 때까지 뽑으라고 했고, 예, 전재산 다 먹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비도덕적인 분석 방송인들에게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수학 전문가인 제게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배워서 재테크 마인드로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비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예의 바르게 문의하십시오. 그래야 차원이 다른 데이터를 드릴 거고 그 분석 데이터로 완전히 새로운 신세계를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수학적인 배팅 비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배워야 프로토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전 이거 할 시간에 차라리 제 본업에 집중하거나 쉬거나 잠이나 처 자는 게 더 이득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안타까워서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말로 떠드는 걸 보지 말고 인증을 보십시오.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직접 적중 종이를 인증하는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지난 영상을 다 보면서 팩트체크해보세요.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100배짜리 보여드릴게요. 두 개 다른 거고요. 둘 다 적중했습니다. 이렇게 100배짜리 고배당을 비롯해 다양한 고배당도 항상 먹었죠. 자, 보시다시피 이번에 파리올림픽 있었는데 파리올림픽에서도 고배당 역시 적중하지 않았습니까? 모든 경기. 여자 축구 콜롬비아 승, 남자 배구 프랑스 3대2로 이긴다고 세트 스코어까지 100% 적중했죠. 패키지 분들이 제게 프랑스 마인 가면 안 되냐고 다들 물어보셔갖고 제가 절대 안 된다 그랬죠. 3대2로 이기니까 그냥 일반승만 가져가라. 그리고 남자 농구 미국 마인 깔끔하게 했고요. 푸근하게 한다 그랬죠. 밀워키 승, 세인트루이스 승, 야구. 그 다음에 미국 여자축구 오버. 그 다음에 남자 배구 슬로베니아가 캐나다를 3대1로 이긴다고 세트 스코어까지 100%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예, 100% 세트 스코어까지 맞췄다고. 뭐 3대2로 이긴지 3대1로 이긴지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자, 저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그리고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 그리고 유튜브 방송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은 운영자들이랑 사석 뒤풀이에서 술이나 처마시고 서로 생일 선물이나 주고받는 등 공사 구분을 전혀 하지 못하고 개인적인 친분을 악용하여 다른 BJ들을 공격하는 등 온갖 추잡한 짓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는 것들입니다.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아저씨들이죠. 그런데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그런데 경기까지 안 좋습니다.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걸 인플레이션이라고 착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가가 오르면서 경기도 좋아져야 인플레이션이고, 요즘처럼 물가 상승과 경기 불황이 같이 오는 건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즉 경제학적으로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급쟁이들은 월급에 한계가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월세 내고 나면은 솔직히 적자로 겨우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장사 정말 잘 되는 곳 아닌 이상, 박리다매로 파는 곳 아닌 이상 그렇지 않습니까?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이에요. 그래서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 더 사주려고, 치킨 한 마리 더 사주고 좋은 옷 한 벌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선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는 양아치 분석방송인들이 역겨서 시작한 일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과탑, 옛날 말로 수석이라고 하죠. 1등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또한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그만둔 이후에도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심지어 테니스, 미식축구 이런 것까지. 저처럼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수학적인 능력과 지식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수학적인 베팅을 합니다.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이라는 걸 적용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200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가장 배당이 낮습니다. 자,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화면을 보십시오. 1.7배, 1.7배죠. 보이시죠? 원래 수학적으로 이거는 2배씩 줘야 돼요. 예, 수학적으로 2배, 2배를 줘야 돼요. 외국은 거의 2배에 가까운 배당을 줍니다. 1.99, 1.98, 낮아봐야 1.98이에요. 그런데 한국은 1.7배밖에 안 주죠. 그 이유는 자유경쟁 시장과 독점 시장의 차이 때문입니다. 외국은 정부가 민간 기업들끼리 자유롭게 서비스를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에서 지금 피가 나니까 좀 양해를 해주십시오. 말이 꼬이더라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건강까지 상해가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자기들끼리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배당을 비롯한 서비스가 합리적으로 좋아지는데 반해 한국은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시민들을 완전 호구로 보고 조금이라도 한 방울이라도 더 빨아먹기 위해서 정부가 베팅 시스템 자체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배당이 낮고 베팅할 수 있는 대상 경기 수도 가장 적고 심지어 베팅할 수 있는 시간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짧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한국에서는 프로토로 돈을 딸 수 없는 건가요? 라는 의구심이 들 겁니다. 자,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킬 수 있는 베팅을 하시면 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테크 마인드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메리트 베팅입니다. 제가 개발한 거고요. 이게 뭐냐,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은 못 알아듣겠지만 확률과 배당을 편적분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겁니다. 어렵죠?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런 수학적인 개념까지는 이해할 수도 없고요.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 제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의 언어로 설명해드리고 이렇게 조합도 드려요. 이렇게 조합을 드리고 여기는 뭐 몇십 프로 어떻게 투자하셔야 되고 여기는 어떻게 어떻게 하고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똑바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이에요. 자존심 부리지 말고 들어요. 나는 틀린 말을 해본 적이 없어. 내가 단 한 글자라도 틀린 말을 한다면 내 전재산을 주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자존심 버리고 겸손하게 대가리 박고 배울 사람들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영상 댓글란이나 설명란에 오픈채팅 링크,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돼요. 자, 잘 들어요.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분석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이에요. 내가 그들이 가방끈이 짧다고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환경적인 설명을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이 없고 학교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이 없습니다. 즉, 양심적이고 정상적으로 회사에 취직하거나 자영업을 해서 돈 벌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분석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피를 빠는 겁니다. 그런 양아치 분석 BJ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 맞습니다. 자존심 부리지 말고 인정하세요. 그래야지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개선할 수 있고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고요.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킨다고 했죠. 이렇게 재테크 마인드를 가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학적인 베팅 비법으로 수익 그래프를 계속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가르쳐드릴 겁니다. 전 절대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지껄이지 않습니다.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은 다 싹 다 사기꾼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뜯어먹을 게 있고 빨아먹을 게 있으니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겁니다. 난 여러분들에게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절대 달콤한 소리 하지 않습니다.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대신 진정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으신 분들은 다들 제 진정성을 알아보십니다. 저 사람 진짜 스스로 당당하니까 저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거다 하고요. 자, 수익 내고 즐기고 싶다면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쉬워요. 이것보다 쉬운 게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스스로 평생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팔자 자기가 꼬는 거라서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인 사람은 제가 뭐 아무리 뭐라고 해도 안 고쳐지더라고요. 네, 그건 답이 없습니다. 자.